안녕하세요. 얼마 전에 너무 화가 나는 일이 있어서 미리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. 저에게는 대학에서 알게 된 친한 언니가 한 명 있었습니다. 그 언니는 얼굴도 예쁜 편이고 놀기도 잘 놀고 성에 관해서도 개방적인 언니였죠. 저랑 언니는 생각보다 잘 맞았고 둘이 자주 어울리게 되었습니다. 그러다가 일이 터져버렸습니다. 제가 클럽을 갔다 술기운을 처음 본 상대와 잠자리를 가지게 되었고 저는 이런 일이 처음이고 무서운 나머지 평소에 친했던 언니에게 상담을 하였습니다. 그리고 언니는 저를 위로해 주었죠. 여기까지 보면 참 괜찮은 언니죠. 슬슬 이 일이 잊혀질 때쯤 대학 사람들 대여섯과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. 술자리 분위기는 점점 무르익었고 저희는 지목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지목 게임이란 질문자가 질문을 하고 그 이미지가 가장 비슷한 사람을 지목하는 게임입니다. 다들 즐겁게 하던 중 그 언니가
여기서 one night 할 것 같은 사람은?
이러면서 절 가리키는 겁니다. 참고로 말하자면 저는 평소에 그런 이미지가 아니었고 조용한 편이었거든요. 그 질문에 저를 지목한 건 언니 한 명이었어요. 최다 득표자는 그 언니였어요. 저는 술이 확 깨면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결국 너무 속이 안 좋다고 일찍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. 저는 그 언니를 믿고 말했던 건데 사연을 쓰는 와중에도 배신감 때문에 손이 떨리네요. 물론 저도 one night이 안 좋은 건 알지만 너무 놀라고 무서운 일을 저런 식으로 말하다니. 그 언니랑은 연을 끊는 게 맞겠죠? 자, 그러면은 이제 편 나눕시다. 누구 편 들래요? 전 사연자 편 들래요.
사연자 편이요. <laughs> 저 사연자요.
아, 진짜 이거 어떻게 언니 편 들어요? 이거 너무 잘못한 사람이 명백하게 드러나 있는데.
아, 저번에 제가 양보했으니까 이번엔 당신이 좀 양보하세요. <laughs>
알겠어요. 제가 언니 편 해볼게요.
가능할 것 같아요.
아니요, 아니에요.
아, 그냥 이거 되게 이번에 해결이라고 하지 말고 설든 뒷담이라고 합시다. 아, 앞담이라고 합시다. 설든 앞담 반짝반짝.
그러면 우리 그 언니를 만났다고 생각하고 그 언니 앞에서 조곤조곤 말을 해볼까요?
아, 그럼 번갈아가면서 언니 역할 해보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여원아, 왜 무슨 일이야?
언니 안녕하세요. 언니가 안 입고 와가지고 꼽질라고 불렀어요.
왜?
왠지 몰라서 물어요?
나 어제 술자리에서 실수한 거 없는데?
언니 미쳤어요?
너야말로 미쳤니? 나한테 왜 그래?
언니 어제 진짜 기억 안 나요? 언니는 진짜 기억이 안 난 거면은 진짜로 인간성이 마른 거고 기억나는데 모른 척 하는 거면은 일단 죽탱이한테 맞고 시작합시다.
아, 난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래.
언니, 내가 언니한테 얼마 전에 성 관련해서 상담했던 거 기억나요?
그치.
어제 언니 지목게임에서 뭔 짓 했어요?
근데 내가 너가 그랬다고는 얘기 안 했잖아.
뭔 개소리예요, 언니.
그냥 다들 얌전한 애가 붙으면 막 먼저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. 너가 너무 과민 반응하는 거 아니야?
언니 뭔 개소리냐고요.
멍!
<laughs>
언니, 입으로 똥 쌀 때는 좀 생각이라는 거를 하고 해요. 양심이 없거나 내가 없거나 둘 중에 하나만 하든가 아니면은 티를 내지를 말든가. 어쩜 입에서 말하는 것마다 그렇게 궤변입니까?
나니까.
언니가 그렇게 말을 <laughs> 했다는 거는 언니가 뭔가를 알고 있다는 거고, 그렇게 모든 사람 앞에서 내 비밀을 쥐고 흔들었다는 거 언니 되게 비겁하고 쪼다 같은 행동이에요.
너 지금 나한테 비겁하고 쪼다라고 했니?
네, 정확히 들으셨습니다.
너 이러다가 내가 진짜 말하면 어쩌려고 그래?
말하면 어쩔 거냐고요?
그래.
말하세요.
말하라고?
아, 말해요. 내가 뭐 무서워할 줄 알았습니까? 그 X가 뭐라고? 해든아, 무슨 일로 불렀니?
언니, 제가 어제 있었던 일 때문에 할 말이 좀 있어가지고.
어제? 어제 뭔 일이 있었더라?
어제 물론 언니한테 나쁜 의도가 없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언니 뇌가 우동사리로 된 게 아닌가라는 착각이 든 행동을 하셨잖아요.
무슨 말인지 일단 설명을 좀 해주겠니? 언니가 어제 필름이 끊겨서 기억이 안 나.
제가 상담한 내용을 그렇게 오픈하다니 생각이 없으세요? 아, 없구나.
<laughs> 내가 그랬다고?
네.
아니야, 난 그런 적 없어.
필름 끊겼다면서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세요?
나는 남의 비밀을 막 함부로 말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거든.
그런 사람이던데요.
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근데 너가 맨 처음에 네 입으로 말했잖아. 나쁜 의도가 없을 거라고. 언니는 절대로 나쁜 의도로 말한 거 아니고 그게 기억도 잘 안 날 뿐더러 더군다나 네 말에 의하면은 내가 너라고 직접적으로 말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? 다 재밌게 나를 지목했으면 그걸로 끝난 거 아닌가? 난 그냥 네가 눈 앞에 있어가지고 너를 지목한 것뿐이야.
언니 그렇게. 야, 근데 진짜 무논리는 이기기 쉽지 않다.
소원이 있다면 이 언니 한 번만 때리게 해주십시오.
자, 일단 마무리할까요?
네, 욕만 하다가 끝난 오랜만에 설든 해결 아니고 설든 앞담. <laughs>
설든요.
이렇게 막 뭔가 사연 욕해주는 것도 재밌네요.
저희가 좀 지방 경상도 사람으로서 더욱 찰진 욕을 준비해 올 테니까요. 사연 보내달라고요.
언니 개새끼!